한민족교회의 실천적 회개기도운동 탑 무브먼트 두 번째 날 말씀 묵상과 기도 제목을 인도하는 오성훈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일 장 육 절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복음적 평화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물론 여호수아에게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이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 역사하시고 지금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과 명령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너는 그들에게 내가 주리라 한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출애굽을 하여서 이제 모세가 죽고 이스라엘 백성을 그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게 해야 할 책임이 있는 막중한 임무를 맡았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무거웠겠습니까? 그런데 그에게 주님께서 지금 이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 명령이 있는데 그것은 명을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하시는 명령입니다. 여기에서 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것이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는 것, 그것을 주님께서 요구하고 계시고 또한 그 말씀을 붙들고 우로나 좌로나 더 이상 치우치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 한민족 교회가 북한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얼마나 좌우 대립 그리고 이념의 대립이 강한지 모릅니다. 이것을 우리가 꼭 극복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우리 한민족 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하는 명령과 함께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는 주님의 약속이 동시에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세 가지 약속과 명령을 붙들고 이천십구 년부터 여호수아 프로젝트를 지금 삼 년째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칠 년 동안 여호수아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하는 이 명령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내어쫓는 온전한 사랑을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민족 교회가 이 민족의 복음적 평화통일을 정말로 선도하는 세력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붙들고 기도 제목을 나눈 다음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조국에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복음적 평화통일의 날이 속히 오게 하옵소서. 이념적으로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으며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통일기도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성도 개인의 삶 가운데서 벗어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은 죽어가는 시간을 살려내게 하소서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권면하였습니다. 흠정역 The King James Version에서는 이 구절을 Redeeming the time because the days are evil 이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시간을 단지 아끼라 정도가 아니라 그 죽어가는 시간을 구해내라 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상업주의가 고도로 발전하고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카톡, 인스타그램과 같은 소셜미디어가 활성화되면서 우리 자신, 나 자신도 모르게 시간을 강탈당하고 있는 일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확한 목적도 없이 그냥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의 이 화면 저 화면을 들여다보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상대적으로 스마트 기기 때문에 비율이 줄긴 했지만 컴퓨터 게임이나 아니면 아무런 목적 없는 웹서핑이나 그리고 음란물로 인하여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죽도록 그냥 내버려 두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킬링 타임용 웹툰과 드라마가 넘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시간을 구해낼 수 있는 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시간을 정해놓고 정시 기도의 습관을 우리가 들이면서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날마다 재점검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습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천적인 사항을 함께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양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을 정시기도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각자의 형편에 맞게 시간을 한번 정해 보십시오. 아침 일어난 시간도 좋고 아니면 잠자기 전도 좋고 또 점심 식사하고 나서 업무를 시작하기 전도 좋습니다. 시간의 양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규칙적으로 같은 양의 기도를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시간에 무언가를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내 삶의 우선순위를 점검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의 핸드폰 안에 시간을 죽이는 킬링 타임용 앱이 있다면 그것을 과감하게 삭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규칙적으로 보고 있는 웹툰과 드라마의 목록 리스트를 한번 작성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그것에 빼앗기고 있는지 알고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탑 무브먼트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습관이 변화되어지고 그것이 결국 우리 한국 교회와 한국 사회를 바꾸는 힘이 될 것을 믿습니다. 자, 이제 적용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매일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기도하기를 시작하고 꾸준히 그렇게 할 수 있는 의지를 부어주셔서 좋은 습관으로 자리 잡게 하옵소서. 그 시간을 통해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를 맛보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저의 스마트폰을 같이 보실 때 마음에 걸림이 있는 앱이 있다면 과감하게 삭제할 수 있는 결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구해진 시간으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복음 통일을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우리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탑 무브먼트를 통하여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와 그리고 내 시간들이 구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깊이 묵상하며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복음 통일에 대한 약속을 믿고 끝까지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스마트폰과 컴퓨터로 또한 소셜미디어로 낭비되고 있는 많은 시간들을 우리가 구해내게 하여 주시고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탑 무브먼트 둘째 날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화이팅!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